얼마 전 해외 다녀온 가족이나 친구분들 계시죠? 그런데 낯선 번호로 총영사관이라며 전화가 온다면 지금부터 조심해야 할 보이스피싱을 알려드릴게요. 최근 총영사관 직원이라며 전화를 걸어 여권 무효화 처리를 해야 한다, 이메일 주소를 알려달라고 요구하는 수법이 있습니다. 또 당신의 여권이 베트남에서 악용되고 있으니 무효화해야 한다며 잠시 후 대사관에서 전화가 갈 테니 지시대로 진행하라고 속이기도 합니다. 이 모든 건 사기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인천세관, 서초경찰서, 심지어 대검찰청을 사칭하는 경우입니다. 마약범이 당신 명의의 카드, 통장을 가지고 있었다. 당신 통장에 매달 돈이 들어왔다며 당신이 범죄에 연루된 것처럼 몰아갑니다. 조사에 불응하면 소환장이 발부된다며 어플 설치나 개인정보를 요구하기도 해요. 모두 거짓말입니다. 보이스피싱범들은 인터폴 국제공조서한, 대검찰청 총장명의 문서, 구속영장, 여권 반납 명령 통지서, 금융사고계좌 입출금 내역서 등 그럴듯한 위조 문서를 보내 겁을 줍니다. 이 모든 것은 여러분을 속이기 위한 가짜 문서입니다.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가장 중요한 예방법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공관 및 정부기관은 절대로 전화로 돈을 요구하거나 특정 계좌로 아이체를 지시하거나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만약 이런 전화를 받으셨다면 무조건 바로 끊으세요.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직접 해당 기관의 공식 대표 번호를 확인하고 전화해서 문의하세요. 이 중요한 정보를 잊지 않도록 꼭 저장하시고 해외에 다녀온 가족이나 친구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다 함께 보이스피싱으로부터 안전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